경남 지역은 오늘 따뜻한 서풍의 영향으로 낮에는 겨울답지 않게 포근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에 백미란 기상캐스터입니다.
요즘 따뜻한 서풍이 불어오고 있어 낮에 날씨가 참 좋죠. 오늘도 서풍의 영향으로 낮 동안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건조한 대기가 문제입니다. 경남 창원과 김해, 사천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니까요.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이 창원이 구 도, 진주 십 도로 십 도 안팎으로 크게 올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맑다가 아침에 북서쪽 지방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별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 크게 올라 바깥 활동하시기 좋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김해가 한낮 기온 십일 도, 통영과 함안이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살펴보면 역시나 아침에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한낮 기온이 사천 팔 도, 함양도 팔 도, 거창 칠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입춘인 내일 경남 지역 곳곳에 비와 눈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우산 꼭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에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평년 기온 웃돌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